사십칠 번. 자, 좌표평면 위의 세 점 A가 육, 영, B가 마사 영, P가 영, T에 대하여 X축 위에 중심이 있고 두 점 A와 P를 지나는 원과 X축이 중심, X축 위에 중심이 있고 B와 P를 지나는 원이 서로 수직으로 만날 때 상수 T의 값을 구하라. 단 T는 사보다 크다이고 두 원의 교점에서의 각각의 접선이 수직일 때 두 원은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A 육, 영과 그 다음에 B 뭐야? P P는 영, T인데 T가 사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쯤에 점 P 영, T가 있고 두 점을 지나는 원과 X축 위에 중심, 아, 그러니까 지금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인데 X축 위에 중심이 있대. X축 위에. X축 위에 중심 C, 얘를 알파 콤마 영이라고 두고, 그죠? 그 다음에 B와 P를 지나는 원, B와 P, B가 지금 마이너스 사 콤마 영, 마이너스 사 콤마 영과 P를 지나고 X축 위에 중심이 있대. 중심. 중심은 어떻게 그릴까? 여기 C, 여기를 씨 원, 여기를 씨 투라고 하면 중심이 여기 있으면서 이르는 거리 같아야 되니까 여기에 있으면 이르는 거리가 같아질 수가 있나? 지금 얘가 무조건 사보다는 크니까 이 점과 이 점 지나면서 X축 위에 중심이 있으려면 이쪽에 중심이 있어야겠네. 여기 이르는 거리가 똑같아야 되거든, 중심으로부터. 근데 이쪽으로 더 멀어지면은 얘랑만 가깝지 얘는 계속 계속 멀어지기 때문에 중심이 여기 안 생겨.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씨 투, 여기가 씨 원, 여기가 씨 투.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거리로 씨 원, 씨 투. 이 씨 투는 얘와 얘 사이 거리가 똑같겠지. 그랬을 때 두 원의 교점에서의 각각의 접선이 수직이래. 그럼 일단 얘는 교점이잖아. 두 원에서. 두 원 모두 이 점을 지나고 있으니까. 그럼 이 점에서의 접선, 이 원의 접선 이 원에서의 접선이, 오씨, 그림이 이상하네. 어쨌든 수직이다. 상수 t의 값을 구하라. 음. 그러면 일단 일단 우리가 아는 게 이 두 원의 중심이 x축 위에 있다라는 사실부터 얘를 알파, 영, 얘를 베타, 영이라고 놓고 이 씨원은 A와 P를 지나는 원의 중심이니까 씨원으로부터 P까지, 씨원으로부터 A까지의 거리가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첫 번째 씨원피와 씨원에이의 길이가 같다라는 사실로부터 얘 제곱 제곱해주면 같으니까 얘네 씨원을 알파, 영이라고 놨으니까 씨원과 P 사이의 거리는 루트 떼고 알파의 제곱 더하기 t의 제곱이 되고 씨원과 A 사이 거리는 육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래서 알파의 제곱 더하기 t의 제곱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십이 육, 아니 뭐야 십이 알파 더하기 육에 삼십육. 그래서 t제곱은 얘랑 같다라는 게 나오죠. 마찬가지로 두 번째로 씨투는 B와 P를 지나는 거니까 씨투는 씨투는 B로부터의 거리, 얘로부터의 거리가 같다 이 말이지. 그래서 두 번째로는 씨투피와 씨투비가 같다. 그럼 제곱도 같으니까 베타 더하기 사의 제곱은 베타의 제곱 더하기 t의 제곱. 그래서 베타의 제곱 더하기 팔 베타 더하기 십육은 베타의 제곱 더하기 t제곱이니까 사라지고 여기서 t제곱은 팔 베타 플러스 십육, 여기서 t제곱은 얘랑 같다라는 게 나오지. 됐어? 그래서 얘네들이 같겠지. 마이너스 십이 알파 더하기 삼십육은 팔 베타 더하기 십육이랑 같다. 또 넘기고 넘기면 이십은 십이 알파 더하기 팔 베타가 되고 사로 나누면 오는 삼 알파 더하기 이 베타랑 같다라는 게 나와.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이용 안 한 게 두 원이 수직으로 만난다는 걸 이용을 안 했잖아. 그럼 우리가 여기다가 그림은 조금 이상하니까 여기서 우리가 수직으로 만날 때를 생각을 해보면 어떠한 점에서 두 개의 원이 만나면서 이게 이 원의 접선이 되고 이게 요 원의 접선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한 원의 중심, 다른 원의 중심을 지나는.
어? 어, 그치, 그치. 그거를 이제 여기다 그리니까 안 보여가지고 요렇게 그려지면 뭐야? 지금 이 원의 중심과 이 접선을 이으면 여기가 수직인 거고 이 원의 중심과 이 접선을 그으면 여기가 수직인 거고.
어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그러니까 지금 어 여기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이 원에 이 원의 접선이 얘다라고 하면 원의 중심과 얘를 이었을 때 여기가 수직이야. 근데 이 직선과도 수직이다라는 소린 거니까 이 직선이 이 원의 중심을 통과할 수밖에 없겠지. 이 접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선 중에서 중심을 통과하지 않은 선은 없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 그래서 한 직선이 또 다른 직선의 중심을 통과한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뭐야? 얘가 얘의 중심을 통, 아유. 얘가 얘의 중심을 통과하고, 어, 그래프, 아니지. 어, 좀, 좀, 어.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조금 그림이 이상해서 여기를 우리가 알파 콤마 영, 여기를 베타 콤마 영이라고 하고 여기 지금 만나는 교점이 영 콤마 t인 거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랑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걸 이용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얘와 얘 지난 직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알파분의 t 곱하기 마이너스 베타분의 t가 마이너스 일이다. 수직이니까. 그래서 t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베타랑 같다라는 거. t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베타. 그럼 이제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알파 베타로 딱 바뀌면 주어진 거 대입해서 구해주면 되겠죠. 이해돼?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없지. t제곱은 이거 다 계산해야 된다고? 오 마이너스 삼 알파는 이 베타. 여기다 사 곱하면 오, 사, 이십 마이너스 육 알파는 팔 베타. 이십 마이너스 육 알파 더하기 십육 더하기 알파 베타는 영.
t제곱은 팔 베타 더하기 십육. 이거 간단히 할 수 있는 게 없나? 아이씨, 다 계산해야 되나? 간단히 이거 못 푸냐 이거? 다 계산해야 되냐? 아, 없나 보다. 오 마이너스 삼 알파는 이 베타, 베타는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 알파. 됐지? 그래서 이거 여기다가 싹 갖다 넣어주면 삼십육 마이너스 육 알파 더하기 알파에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십육, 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 알파는 영이다. 이 곱하면 칠십이 마이너스 십이 알파에 플러스 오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은 영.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칠 알파 더하기 칠십이는 영. 삼 알파 제곱 더하기 칠 알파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 구, 팔, 칠 만들어야 되니까. 구, 팔 안 되나? 좌표로 보면 나오겠구나. 알파 구, 팔 돼야 되는데. 구, 팔. 음, 이 베타가 오 마이너스 삼 알파니까 사 곱하면, 아, 여기서 되구나. 여기다가 사 곱한 게 팔 베타니까 사, 삼, 십이 알파다. 마이너스 십이 알파. 얘가 마이너스 십이 알파에 어, 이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알파에 마이너스 십구. 그러면 삼 알파가 제곱 더하기 십구 알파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 구, 삼, 아니 구, 팔이 칠십이. 구, 팔, 삼, 일. 구, 삼, 이십칠 빼기 팔 해주면 십구 나오죠? 여기가 팔, 여기 마이너스 팔, 플러스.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구, 베타는 아, 알파가 마이너스 구니까 이분의 구, 삼, 이십칠, 삼십이, 십육. 베타는 십육. 어? 아니, 어, 그치. 그래서 이거 여기다 갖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t제곱이니까 구 곱하기 십육이 돼서 백사십사. 됐죠? 와, 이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네. 계산 더럽게 못해가지고.